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주방을 쾌적하게 원산업 저소음 주방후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19% 할인 혜택으로 33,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깜찍한 미니 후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YIMAIDA 주방 캠핑용 후드가 68% 할인 16,900원에 무선 USB 충전으로 어디든 간편하게 쾌적한 요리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주방의 쾌적함을 책임지는 MOKIN 저소음 테이블 레인지 후드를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3단 조절 기능으로 요리 냄새와 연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USB 충전, 접이식 디자인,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며 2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실속 있게 지금 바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을 산뜻하게 바꿔줄 좋은생활지웰 무선 미니후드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방수모터 808 탑재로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26만 7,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 연기 걱정 이제 그만. RUN기술 휴대용 후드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각도 조절, 충전식의 고객 직접 설치로 편리함까지 25% 할인된.